자, 지구촌에서 일어나는 갈등을 과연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자, 우리가 이런 갈등의 해결 방법을 한번 탐구해 봅시다. 세계 여러 지역에서 갈등이 계속된다면 지구촌의 평화와 발전을 이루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우리는 지구촌에서 일어나는 이런 갈등 문제의 첫 번째는 가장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된다. 그치? 음. 지구촌에서 갈등이 그러면 도대체 왜 지속되는 까닭, 즉 원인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첫 번째, 지구촌에서 갈등이 지속되는 까닭은 무엇일까? 자, 여기 첫 번째, 역사적으로 해결되지 않은 갈등들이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어. 그치? 역사적인 문제. 자, 역사적인 문제의 여러 가지 원인, 예를 들면 우리나라와 일본의 그런, 뭐 일본이 자꾸 뭐 독도가 자기 땅이라고 주장하는 뭐 말도 안 되는 이런 갈등. 그렇죠? 그 다음에 주로 이런 갈등이 많이 벌어진 원인으로는 결국 옛날에 제국주의, 자기들이 강한 국가를 만들고 이 제국주의를 바탕으로 다른 나라를 침략했죠. 침략해가지고 뭘로 만들어 버렸어요? 이 식민지로 어, 만들어 버리는, 음, 이런 것들이 가장 큰 문제들이 많이 역사적 갈등에 나옵니다. 결국 식민지에서 해방되거나 독립되었지만 그 이후에도 어, 다른 나라들과 또는 자기 나라 안에서 굉장히 큰 갈등이 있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결국 우리나라도 일본의 식민지로부터 어, 해방되었지만 그 이후에 우리나라와 어, 사상의 대립으로 인해서 남한과 북한으로 나눠지게 된 거잖아요. 이런 것들의 원인이 있다. 역사적인 갈등이 아직까지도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또 원인을 하나 보면 되겠고요. 두 번째로 보시면 각 나라의 뭐만 이역이 자기들의 이익만 우선해서 이런 심한 경쟁이나 갈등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다음 또 원인이 뭐가 있을까요? 서로 대화나 소통이 바로 부족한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다라고 볼 수 있겠죠. 대화나 소통을 하기보다는 서로 비난하고 서로 비판하고 이런 것들, 음, 바로 이런 것들이 바로 이런 지구촌 갈등이 벌어지는 원인이지 않을까. 음, 아무래도 선생님이 생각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서로를 존중하는 것, 음, 서로가 다르다는 걸 인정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데 어, 이런 부분들이 잘 되지 않고 있다. 자기 나라의 이익만 추구하다 보니 갈등이 쉽게 해결되기가 어렵다라는 원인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음, 이렇게 다양한 까닭으로 지속되는 지구촌의 갈등을 어떻게 하면 평화롭게 해결할 수 있을까? 지구촌의 갈등은 어느 한 나라만의 문제가 아니야. 여러 나라가 모여서 갈등의 해결 방법을 의논해야 해. 자, 이렇게 첫 번째 방법은 여러 나라가 모여서 해결 방법을 서로 의논, 대화와 소통을 통해서 찾아보는 것이다. 자, 요게 첫 번째 해결 방법이 될 수 있겠죠. 두 번째, 국가는 다른 나라와 지나치게 경쟁하기보다는 협력하는 태도가 중요하다. 그치? 그래서 어려움을 겪는 지역을 지원하자. 두 번째 방법은 경쟁보다는 바로 서로 협력하고 서로 지원하자. 음, 이런 방법을 찾아서 지구촌 갈등을 해결할 수 있겠다. 또 세 번째, 지구촌의 문제 해결의 뜻이 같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치? 목소리를 낼 수 있어. 그치? 세 번째로는 우리 사람들이 서로 힘을 모으자. 이거를 다른 사람들과 함께한다 해서 서로 연대하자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서로 힘을 모아서 그 문제를 해결한다. 이것을 연대한다 라고 말합니다. 연대해서 해결하는 방법. 개인으로서는 지구촌에 일어나는 갈등 문제를 조사해서 알린다. 그치? 다양한 참여를 할 수 있다. 그치? 네 번째 방법으로는 갈등 문제를 알리기. 그 다음 내가 직접 참여해서 실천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겠다. 그쵸? 네, 여러분이 비정부 기구에 뭐 후원금을 낸다든지 여러분이 캠페인 활동을 한다든지 음, 이런 것들도 포함할 수 있겠다. 이런 다양한 해결 방법들이 존재할 수 있다. 활동, 지구촌에서 일어나는 갈등의 해결 방법을 여러분이 한번 제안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비판적 사고와 문제 해결력입니다. 다음 갈등 사례 해결하는 방법을 제안하는 글을 한번 써봅시다. 자, 백십이 쪽에서 조사한 갈등 사례 해결 방법을 제안해 볼 수 있어요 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그때 조사하지 않았으니까 시리아 난민 문제. 시리아에서는 자, 독재 정치에 반대하는 시위대와 정부군의 갈등으로 인해서 자기들끼리 싸우는 내전이 벌어졌다. 이 시리아 내전은 주변 나라들까지 개입하게 되면서 더욱 심해졌고 결국 내전으로 도시가 파괴되고 많은 사람이 죽거나 다쳤다. 살던 곳을 떠나 난민이 되는 사람도 많았다. 어, 근데 최근에 이 뉴스가 나왔더라고요. 시리아에서 이 전쟁이 거의 십 년 가까이 이어지고 있었는데 결국 어, 시위대, 즉 이 정부군에 반대하는 세력이 이 시리아의 수도를 점령했다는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독재 정치를 하던 그 독재자가 결국 물러나게 되었다라고 뉴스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서로 협의하거나 이렇게 한 게 아니긴 하지만 결국 무력으로 어, 문제가 해결되는 이런 양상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시리아에서 일어나는 갈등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지구촌의 갈등은 한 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다. 시리아와 관계 있는 나라 모두가 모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함께 고민해야 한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시리아에 일어나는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뭐 국제기구나, 그치? 유엔과 같은, 그 다음에 또는 비정부 기구, 아, 기두가 아니라 기구죠. 기구들이 어, 이런 시리아의 어, 전쟁 피해자들을 지원하는 방법을 생각해야 되겠죠. 뭐 부상을 당한 사람이라든지 부상자를 치료하거나 약을 주거나 또는 생활에 꼭 필요한 이런 생필품 같은 것들을 잘 전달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해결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지구촌에서 지속되는 갈등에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 까닭. 아, 우리는 모두 인간입니다. 그치? 결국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기 위해 서로 협력하고, 선생님이 말한 연대, 같이 힘을 모으는 연대해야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자, 오늘의 암호는 자, 최근에 이 나라의 내전의 문제가 어, 해결될 것 같다. 어, 해결이라기보단 그냥 전쟁이 끝날 것 같다. 그 나라가 바로 이 시리아의 내전이다. 그래서 시리아라는 나라 한번 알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